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그 신태명 님이 보내주신 에코파워 사용 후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이분이 사용하시는 자동차는 이제 그랜저 하이브리드 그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이제 신차를 이제 구입을 하셨어요. 지금 저희 이제 에코파워를 사용한 거는 약 사십오 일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차는 이천이십 년 사월식이니까 지금 만 삼 년 한 칠 개월 정도 이제 된 차죠. 그런데 이분이 이제 에코파워를 사용하시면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지금 일 리터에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이제 하시더라고요. 예, 고속도로 뭐 이런 데 주행을 하시는데 연비가 잘 안 나오셨는가 봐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지금, 어, 일 리터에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이제 나오는 차였는데, 이분이 그 저한테 이제 다짐을 하시더라고요. 이게 사용하면 정말 연비가 좋아지느냐. 그래서, 어, 사용 시간이 한 삼 개월 정도까지는 계속 이제 연비가 향상이 되니까 지금 수십 명이 이제 하이브리드 카에서 사용을 해서 제가 이제 상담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에코파워를 시거잭에 꽂고 일 개월 정도 지났는데 주행거리가 이제 대폭 증가했다라고 이제 이렇게 사진을 찍어 보내셨어요. 이분이 남양주에서 이 경남 경산을 이제 다녀오셨어요. 이게 그 주행을 이제 하는 도중에 그 가다 서다 하면은 연비가 정확하게 안 나오니까 이제 안 막히는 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백구십이 킬로미터를 이제 주행을 하셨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 연비가 지금 일 리터에 십구 점 육 킬로미터 나왔죠. 이게 아마 총 주행 시간은 이제 네 시간 정도를 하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백구십이 킬로미터 구간이 이제 안 막히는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지금 연비가 이제 많이 떨어져 있던 게 지금 이제 십구 점 육 킬로미터로 일 리터에 증가를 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백구십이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는데 이 연비가 이제 나왔다라는 사실이고요.
또 다른 사진을 이제 하나 보내셨는데 아마 이거는 이제 그 이후에 아마 그 다른 또 연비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일 리터에 지금 십팔 점 사 킬로미터 이렇게 이제 나왔죠. 주행거리는 지금 팔만 육천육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제 연, 그 주행거리를 이제 달렸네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분이 또 말씀하시기를 이제 현재 대만족하고 있다. 그런데 삼 개월째 되면, 어, 어떻게 더 좋아질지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. 그 저희 제품의 특징은 뭐냐면 장착이 굉장히 쉬워요. 그 시거잭에 꽂으면 장착이 다 완료가 되는 거죠. 그런 면에서 에코파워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저희가 겨울용 그 팜플렛 십육 피짜리를 이제 지금 인쇄를 아마 이번 주나 이제 들어갈 것 같아요. 예, 에코파워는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이제 수상을 했고요. 예, 환경부 장관상도 수상을 했죠. 그리고 정부 조달청 나라장터에 등록이 돼 있는 제품이고요. 어, 저희가 연료절감기에 대해서 그 대법원 판결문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에, 아이엠 이사공 모드인데 이게 환경부 주행 모드거든요. 이게 이제 성적서를 가지고 있고요. 또 연비 향상 장치로 씨브이에스 칠오 모드, 그 산자부 기준 모드도 가지고 있고요. 매연 감소가 된 검사서를 지금 스물여섯 건을 가지고 있어요. 제품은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, 어, 시거잭에 꽂으면 설치가 완료가 되고요. 십이 볼트 시거잭이 있는 차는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세균을 살균하고 연료 절감하고 또 매연을 감소하고 공기 청정하고요. 뭐 담배 냄새라든지 이런 것들 이제 다 없어지고요. 그런 그 부분에서 효과가 잘 나오고 또 성적서들을 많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아마 궁금하거나 지금 정말 그럴까라는 분들 사용해 보시면 대만족을 하실 겁니다. 또 운행하는 시간에 이제 배터리를 재생해서 새 배터리가 되고요. 배터리 수명이 한 두 배 정도 늘어나거든요. 그러면 보통 이제 이 년에서 한 사 년 정도 사용하시는데, 이게 이제 이 년이면 뭐 삼, 사 년, 그 다음에 사 년 쓰시던 분은 칠, 팔 년 정도 이제 이렇게 사용 기간이 이제 늘어납니다. 그리고 이분 말씀은 이제 연료 절감되고 공기 정화되고 세균 살균되고 매연이 감소되는 이런 좋은 제품을 만들어 주어서 참, 어, 고맙다, 이런 말씀으로 이제 끝을 맺으셨습니다. 그 여러분께 좋은 정보라서, 어, 짧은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